안녕하십니까? 한국 음식과 지중해 식사가 장수식품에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 두 가지를 비교해보고 우리 음식에서 개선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내과 전문의 박종훈입니다. 한국 음식은 잘 아시다시피 밥, 채소, 그리고 김치와 같은 발효 음식을 기본 재료로 하고 굽거나 발효시킨 것, 찜, 튀김 등의 조리 방법을 사용합니다. 특성은 맵고 짜고 약간 발효를 시킨 음식들이 많고, 대표 음식으로는 비빔밥이라든가 불고기, 김치찌개 등이 있습니다. 식이의 중점은 채소와 발효 음식을 높은 소비를 하고 있고 고기 소비는 적당히 하는 정도입니다. 반면에 지중해식 식사는 올리브유, 과일, 채소, 또 견과류, 곡물, 생선을 기본 재료로 하고 굽거나 구이, 생으로 준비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맛의 특성은 허브향 신선한 거, 올리브유가 풍미를 특징으로 하고 있고 샐러드나 구운 생선, 후무스, 파스타 등이 있습니다. 식이 중점은 단일 불포화 지방이 많고 적색 육류의 소비는 낮고 식물 기반 음식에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영양 관련된 세계적인 사망의 가장 큰 부분은 과일이라든가 전곡이라든가 채소, 콩 같은 견과류 같은 보호식품이 섭취가 부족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또한 어패류 섭취는 적고 가공한 육류, 그다음에 가공하지 않은 적색 육류, 또 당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를 많이 먹는 것, 또 너무 짜게 먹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사망에 기여하는 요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건강을 보호해주는 식품을 잘 찾아서 많이 섭취를 증가하는 것이 공중보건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 연구에 대한 걸 좀 보면 과일, 채소, 견과류, 콩, 어패류 같은 이런 식물성 지방들을 섭취한 사람들의 사망률, 또 심혈관 질환의 위험 감소 효과를 본 연구가 있고요. 또한 식사를 건강하게 전환한다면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걸 분석한 연구가 있는데요. 과일, 채소, 견과류, 곡류, 식물성 단백질 중심으로 해서 소비를 하는 거고, 육류나 정제된 식품을 제한하는 한 가지 방법. 또 하나는 식품 생산과 유통 과정의 변화를 주어서 하는 방법. 또 하나는 그 다음에 정부나 기타 이해관계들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지속가능한 식품 시스템을 조정하는 그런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망률과 사망하는 인원을 재봤더니 세 가지 방법 다 공통적으로 사망이나 질병 위험을 떨어뜨린 걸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선을 통해서 기후변화나 온실가스 배출이라든가 혹은 물 사용량이라든가 또 생물 다양성, 즉 멸종하는 동식물이 없어지는 것까지도 개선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한국 음식이 좋은 건강식이지만 이거를 조금 더 지중해식에 가깝게 좀 변화시키는 부분적인 변화가 우리 한국인의 건강에 굉장히 중요할 거로 생각하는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나쁜 동물성 포화지방이나 음식을 조리하면서 튀기거나 할 때 생기는 트랜스 지방을 피하고 생선 같은 등푸른 생선류에 많은 오메가3를 많이 먹는다는 거. 그 다음에 둘째 방법은 탄수화물을 먹는데 흰 빵, 흰 쌀 이런 것들은 피하고 섬유질과 미네랄이 많이 포함된 보리, 메밀, 옥수수, 수수, 기장, 귀리, 통밀, 현미 같은 것들을 좀 더 많이 섞어서 먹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항산화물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식이에 대한 지중해식 식사 변화는 일일 섭취 열량이 조금 우리가 지중해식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그것을 좀 줄이는 게 좋겠고, 등푸른 생선류에 있는 오메가3하고 오메가6의 비율을 1대 8 정도로 구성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지중해 식사는 탄수화물하고 단백질하고 지방이 4대 2대 4 정도지만 우리는 한국인의 식습관을 고려해서 지속적으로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탄수화물 5, 단백질 2, 지방을 3 하는 비율로 적당하다는 연구 결과를 여러 교수님들이 도출해낸 바 있습니다. 그리고 기초 대사율이 떨어지는 40대부터는 칼로리를 조금 낮춰서 저칼로리 식사, 그래서 일일 권장 칼로리가 40대 여성 경우 1400, 40대 남성은 1800 정도로 해서 섭취를 하되 이걸 세 끼로 나누면 이제 한 끼에 한 400kcal가 적당하겠죠. 그리고 약간 부족한 부분은 나머지 간식으로 충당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은 방법을 통해서 건강한 생활과 행복한 나날을 지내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